오늘의 비주얼 감상하시죠. 이런 비주얼 보셨나요? 비주얼이 압도하는 삼호짱뚱입니다. 논현동에 위치한 삼호짱뚱이는 연예인들의 단골집으로 홍어 삼합과 모듬전이 유명하고 밑반찬이 맛있는 남도 음식 전문점입니다. 여기는 얼마 전 성시경 먹을텐데에 나온 삼호짱뚱입니다. 하정우님과 주지훈님이 나와 자주 오는 곳이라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가끔 가던 곳이라 먹을 텐데를 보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웨이팅을 피하기 위해 저녁 8시에 도착했는데 다행히 한자리 비어서 바로 들어갔습니다. 원래도 유명했지만 먹을 텐데에도 나와서 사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벽면에는 맛집답게 연예인들의 사인이 잔뜩 붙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안쪽 방 같은 곳에 앉았는데 아늑하고 깔끔해서 더 좋았습니다. 점심 특선부터 생선 요리까지 다양한 요리가 있는데요. 먹을 텐데에서는 홍어 삼합과 모듬전을 주문했지만 저는 홍어를 잘 못 먹기 때문에 사장님의 추천대로 민어찜과 완전 필수인 모듬전을 시켰습니다. 확실히 전문점이라 가격대는 높은 편이었습니다. 밑반찬부터 나왔는데요. 계란찜과 김치를 포함해 9가지의 다양한 남도식 반찬이 한정식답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성시경님, 하정우님, 주지훈님이 극찬했어서 너무너무 기대가 됐습니다. 여기에 술이 빠질 수 없죠? 오늘은 저도 손 섞고 한잔하겠습니다. 그대 눈동자에 Cheers. 쌀밥이랑 미역국도 나왔는데 미역도 많이 들어있고 국물도 맑아 보이는 이 비주얼. 한정식집답게 간도 딱 알맞고 국물은 시원하고 미역은 부드러워서 술술 넘어갔습니다. 국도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 그 사이 바로 노란 빛깔의 모듬전과 계란지단과 홍고추로 예쁘게 세팅된 민어찜. 비주얼만 봐도 배부르네요. 모듬전은 육전, 민어전, 굴전, 홍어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전을 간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이 깔끔할 것 같아, 간장.
너네 홍어인데?
그래?
둘 다 홍어를 못 먹는데 친구가 홍어전을 먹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저는 무서워서 도전을 못했습니다. 육전은 먹을 텐데에 나온 대로 전이 깔끔하게 부쳐져서 그런지 고기 누린내도 안 나고 부드러워서 맛있었습니다.
튀김에 계란이 엄청 많다. 계란 맛집이네.
다음은 이모님이 추천해주신 민어찜을 먹었는데요.
와, 엄청 통통한데? 갈치에 한 2배 정도 되는데?
민어찜은 살이 통통하고 두꺼웠습니다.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요.
어때?
살짝 물려.
아, 그래? <laughs>
비리다는 친구의 말에 살짝 긴장하며 계란지단을 올려서 먹어보았습니다.
민어찜 안 비린데?
안 그래?
되게 깔끔한데?
이건 내가 홍어를 먹어서 그런 거야.
홍어 못 드시는 분들은 홍어전은 조심하세요. 친구는 한동안 입안에서 홍어 맛이 팡팡 터졌다고 합니다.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민어찜은 약간 반건조한 것 같은데? 보리굴비처럼.
민어찜은 궁중음식처럼 예쁘게 나왔지만 엄청 맛있다라는 느낌은 아니어서 손이 많이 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민어살은 알차서 좋더라고요.
전라도 음식점에서는 김치를 먹어봐야 돼. 김치에 미나리가 있어. 엄청 시원해. 전라도식으로 맛있게 한 배추김치는 먹게 되더라고.
김치는 시원하니 제 입맛에 딱 맞았습니다. 계란찜은 부들부들하니 입안에서 녹았고요. 반찬은 하나하나 너무 맛있어서 메인보다 더 많이 먹었습니다. 왜 극찬했는지 이해가 간달까? 다음은 굴전을 먹었는데 처음엔 이게 굴전인지 모르고 먹었습니다. 먹기 전까지 홍어인 줄.
굴전이다. 나 굴전 제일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꼭 가봐라 해가지고.
굴이 엄청 들어가 있네. 굴이 되게 통통하고 크다.
개인적으로 굴을 좋아해서 그런지 더 맛있었습니다. 안에 굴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굴향도 잘 느껴지고 굴전 강추! 홍어는 무서워서 패스하고 마지막으로 민어전을 먹었는데 계란 부침이 고소한데 민어랑 만나니까 더 고소해서 계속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겁니까? 다들 전 종류는 꼭 시키세요. 밑반찬 많이 먹다가 메인은 많이 남아버렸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양이면 4명이서 와도 될 듯하네요. 남은 건 너무나도 아까워서 집으로 포장! 오늘은 성시경 먹을텐데에 나온 삼호짱뚱이 집에 갔는데요. 남도 음식이라 간이 간간할 줄 알았는데 모두 간이 딱 맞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남도 한정식이라 왜 연예인들이 찾는지 알 수 있는 맛집이었습니다. 가격대가 있으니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맛있는 반찬들이 나오는 점심 메뉴도 추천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온다면 모듬전을 시킬 것 같습니다. 오늘의 먹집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손히 부탁드리고 배꼽 인사 올립니다.